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은 골든 스마라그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이 골든 스마라그를 제가 포트묘 100그루, 그 다음에 터리묘 100그루를 심어서 200그루를 지금 심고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확실히 자라는 속도 부분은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많이 늦습니다. 많이 늦는 편이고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본인이 수형을 잡아가면서 벙퍼짐하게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에메랄드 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게 넓게 쫙쫙 퍼지는 현상이 있지만 여기는 촘촘하게 이렇게 봉긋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그래서 수형이 굉장히 예쁘죠. 그러니까는 에메랄드 골드는 좀 웅장한 맛이 있고요. 여기 그 골든 스마라그는 조금 아기자기하는 맛이 있습니다. 예쁘게 이렇게 촘촘히 이렇게 올라옵니다. 빵이. 그러니까 빵이 만들어져서 지금 올라와요. 그래서 지금 제가 포트묘 부분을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나무 부분은요, 나무 주변 부분은 제가 이렇게 풀을 다 제거를 했고, 그다음 제초제를 뿌렸는데 <laughs> 지금 비가 살방살방 오네요. 근데 제초제 뿌리고 비가 살방살방 와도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1시간 정도 뿌리고 나서 1시간 정도만 경과되게 되면은 아마 이렇게 그 효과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간도 없고 그래서 지금 제초제를 지금 오늘 비가 좀 온다는 소식도 있었는데도 제가 그냥 제초제를 뿌렸습니다. 제초제를 뿌려서 일단 풀이 너무 많아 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나무 주변 같은 경우는 골든 스마라그 나무 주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손으로 뽑았고요. 가운데 이제 이런 부분들 했으니까 약을 뿌릴 때 나무에다는 크게 이렇게 피해가 없도록 좀 뿌렸어요. 골든 스마라그는 일단은 좀 자라는 속도가 조금 늦습니다. 그러니까는 빨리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 골든 스마라그를 키우시면 <laughs> 조금 답답할 거예요. 근데 빨리 키우고 싶다, 골드 계열입니다. 이것도 골드 계열인데 빨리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은 에메랄드 골드를 심으시고요. 조금 나는 천천히 해도 이렇게 예쁘게 봉긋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나무를 심고 싶다 그러시면은 골든 스마라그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이것도 병충해 부분도 지금 이제 1년 6개월 됐는데 병충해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응애약 부분만, 응애약하고 종합살충제하고만 방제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근데 크게 문제가 없는 것 보니까 하여튼 이것도 병충해도 조금 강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하여튼 여러분들도 나무를 식재를 하실 때 이런 부분들 이제 참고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조금 자라는 속도는 좀 늦지만 좀 예쁜 수형 부분을 갖추고 있는, 그리고 1년 내내 골드 계열을 띄고 있는 그런 나무를 한번 심고 싶다, 그다음 포인트목으로 또 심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런 나무를 골든 스마라그 이런 부분들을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지금 올라오니까요. 이렇게 굉장히 예쁜 색깔도 색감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참고로 골든 스마라그를 심으실 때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심으셔야지, 햇볕이 잘 안 드는 곳에 심으시면요, 이 황금 계열, 골드 계열 부분이 잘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좀 만약에 햇볕을 많이 못 보는 데 같은 경우는 색깔 부분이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햇볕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황금 부분 색깔 부분을 많이 띄어요. 제가 이제 경험해 본 거. 근데 집에서 이렇게 보면은 내가 화분으로 해보니까 색깔이 초록색으로 다 바뀌었어요. 근데 또 집 안에서 실내에서는요, 못 자라요, 이건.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를 하시고, 노지에서 이렇게 잘 자란다. 실내에서 보니까는 죽습니다, 말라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고, 하여튼 옥전농부 하여튼 여러 가지 나무 부분을 심고 있는데, 하여튼 키우는 과정 부분 제가 계속 영상 부분 올리고 있습니다. 제 예전 영상 부분 보시면 나무 심는 거, 그 다음에 중간에 과정 관리하는 거, 이런 부분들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나무를 식재하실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 옥전농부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항상 <laughs> 좋아요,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